이번 무대는 와. 이선재요! 이선재요! 과연 고은성의 오연승을 저지할 수 있을지.
이거는 넘사벽이에요.
이게 팬텀의 묘미지.
이게 웬일이에요? 팬텀싱어 올스타전 사 차전 바로 시즌 대항전입니다.
세렝게티의 잡초 같은 근성으로 보인
레전드 찍자!
그냥 들어.
아, 근데 너무 건방진 거 아닙니까?
아, 그냥 들어주십시오.
잘하자.
파이팅!
어제 저기 오늘의 동지.
와, 세다.
아, 그냥 볼 수가 없어 이거 진짜.
아니, 이 조합을 왜 이제 본 거지?
왜 이제 왔어, 왜?